네, 그러면 직접 코드를 통해서 메인 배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켜자마자 쇼핑몰 메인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현재 페이지고요. 여기서 메인 배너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메인 배너 그냥 이름만 보고 찾으셔도 되긴 합니다. 여기 보면 스마트 배너라고 해서 배너라고 이름이 나와 있기도 하고 바로 밑에 오 번에서 이십삼 번 줄에 봐도 어, 가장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여기부터가 메인이기 때문에 메인 바로 밑에 있는 배너는 메인 배너거든요. 그냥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대략적으로 영문을 한번 읽어보면 아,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구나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여기 섹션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그룹, 섹션을 의미하는데 이 섹션은 오 번에서부터 보면 칠십일 번까지가 섹션이거든요. 이 한 섹션에 보면 on store, on store, skin serum 이런 식으로 on store, skin serum 여기도 다 포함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보단 위에구나. 네, 그냥 한글과 영어를 읽었을 때 아, 여기보단 위에겠구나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배너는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지피알오피, 이지프롭부터 이지프롭까지, 여기 슬래시까지, 여기 슬래시까지가 아, 메인 배너구나라고 저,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슬라이드, 슬라이드 이런 식으로 다 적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육 번에서부터 이십삼 번 줄이 아, 메인 배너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한번 지운 다음에 저장을 누르고 우리 사이트를 새로 고침하는 거죠. 그럼 배너가 사라졌죠. 아, 그러면 아, 배너가 맞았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웠는데 잘못 지웠다는 거죠. 잘못 지웠으면 히스토리를 통해서 이 전 단계로 이렇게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히스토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아, 여기구나 라고 잘 지워졌고요. 그 다음부터는 육 번 줄에다가 슬라이드 배너를 넣어야 되거든요. 슬라이드 배너를 넣어야 되는데 이 슬라이드 배너를 만들려면 뭐 자바스크립트로 만들 수가 있는데 자바스크립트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면 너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드 배너는 홈페이지나 쇼핑몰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이미 이 코드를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 만들어진 코드를 저희는 갖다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가 어디 있는지 한번 갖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사이트에서 저희는 swiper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Swiper.
이렇게 swiper라고 하는 swiper라고 하는 슬라이드 배너의 코드가 이 swiper라고 하는 걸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swiper를 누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Swiper 사이트가 나오고요. swiper 제이에스 닷컴 사이트가 나오고 이걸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나중에 헷갈리시는 분들은 Swiper라고 검색하고 블로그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블로그나 사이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셔도 됩니다. 네. 저도 한번 간단하게 해보기 위해서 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Get Started를 누르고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저희는 방식을 여기 씨디엔, Use Swiper from 씨디엔이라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씨디엔은 이 Swiper 파일을 이 사이트에서 가져오겠다는 뜻이거든요. 씨디엔이라고 하는 게 미리 만들어 놓은 걸 저희는 그냥 가져만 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두 가지의 줄이 있습니다. 이 두 코드가 있고 이 코드 위에 줄은 이 Swiper의 씨에스에스에 해당하는 스타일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밑에 있는 줄은 제이에스, 자바스크립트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쁘게 만들어주고 여기는 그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줄을 복사할 예정입니다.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하고 우리 사이트 들어가서 원래는 여기 안에다가 사실 넣으면 좋은데 오히려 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저분할 수 있지만 우선 여기다 넣을게요. 그냥 줄도 그냥 이왕이면은 안 헷갈리도록 한 줄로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탭을 눌러서 이렇게 탭도 했습니다. 줄바꿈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하면 가져와서 이제 쓸 수 있는 단계가 된 거고, 이 템플릿, 어, 음, 이 샘플을 한번, Swiper 샘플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서 요 줄, 여기가 지금 Swiper의 그 구조, 에이치티엠엘 구조이자 샘플이거든요. 기본적으로는 swiper라는 클래스로 되어 있고 그 안을 swiper wrapper라고 하는 걸로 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가 이제 하나하나의 슬라이드 장은 swiper slide라고 하는 걸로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을 의미합니다. 이 코드를 가져올 거고 그 밑에 내려가면 pagination은 동그라미, 그 슬라이드 밑에 있는 동그라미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요 동그라미가 있죠. 동그라미와 이 좌우, 이 좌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게 pagination, 그리고 좌우 버튼이 여기 button, prev, next입니다. 또 밑에 스크롤바를 만들고 싶으면 스크롤바도 가져와도 됩니다. 우선 한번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또 역시나 복사해서 사이트에 와서 저는 이 중간에 넣을게요. 저 밑에 스크립트보다는 밑에 넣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넣고, 만약에 좀 줄바꿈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탭을 눌러서 줄바꿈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만 해도 기본 구조는 나올 것 같은데 swiper까지 해볼게요. 아니구나, 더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기본 구조를 가져온 거고, 그 다음 내려가서 style sheet 역시나 복사해서 사이트 와서 얘는 여기 밑에다가 칠 번 줄에다가 스타일이라고 해서 넣고 쳐넣고, 네, 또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줄수가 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 줄로 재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더 내려가서 이번엔 동작을 의미하는 자바스크립트, 제이에스 자바스크립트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 줄을 또 역시나 복사해서 그 다음에 여기 제이에스 삼십 번 줄 제이에스 밑에다가 스크립트라고 적고, 이런 자바스크립트 코드는 스크립트라고 하는 어떻게 태그처럼 생긴 태그 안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탭 눌러서 네, 조금 줄바꿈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일단 기본 구조가 나오거든요. 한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테스트를 위해서 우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여기, 여기 위에 있는 이 줄, 이 줄을 가져와서 육 번에 넣었고요. 육 번 줄에 일단 칠 번은 좀 더 순서대로 하기 위해서 여기는 swiper 에이치티엠엘 구조는 에이치티엠엘 구조는 여기부터 십 번부터 해서 쭉 넣었습니다. 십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 그리고 그 다음 style sheet, style sheet는 여기 위에다가 스타일이라고 하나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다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마지막 자바스크립트도 쭉 복사를 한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구조 밑에 스크립트라고 하는 여기 있는 이 코드 있었죠? 여기 위에 있는 이 코드와 함께 불러와서 같이 넣었습니다. 네, 삼십일 번에 스크립트라고 하고 만들고 나서 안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서 그 다음에 내 쇼핑몰 들어가서 새로 고침. 네, 이렇게 보면은 슬라이드가 되어 있긴 하지만 방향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죠. 수직, 세로로. 네, 그 이유는 옵션이 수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한번 이걸 수평으로 가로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던 여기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들어, 돌아와서요. 여기 보면은 삼십사 번 줄에 가면 버티컬이라고 있어요. 여기 버티컬, 이 지금 방향이 그 버티컬 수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향을 가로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 누르고 새로 고침 누르면 네, 이렇게 가로로 바뀌고 누르면 바뀝니다. 네, 잘 바뀌죠?
그 다음에 해볼 거는 여기 밑에 있는 pagination은 괜찮고 여기 스크롤, 스크롤 바, 스크롤 바가 없죠? 스크롤 바가 없고 그 다음에 좀 크게 커지는 것까지는 좀 귀찮으니까 여기 동그라미를 흰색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페이지에 pagination의 동그라미를 색깔을 바꾸고 여기 좌우 버튼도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크기, 너비도 바꿔야겠죠? 너비도. 그래서 음, 사이즈는 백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배너의 높이가 배너의 높이가 오백입니다. 오백. 배너의 높이가 오백이기 때문에 배너의 높이가 오백이기 때문에 코드로 돌아와서 여기 swiper, 여기 전체 이 swiper의 width 값, 너비 값을 백 퍼센트로 바꾸고 그다음 높이 값을 오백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잘 수정이 되는지, 네, 이렇게 커졌죠. 커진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는 끝까지 사실 먹긴 했는데 저희 이렇게 하면 섹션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 이 정도로만 할게요. 배너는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고 그 다음에 스크롤 바는 일단 없애고 여기서 스크롤 바라고 있습니다. 스크롤 바. 스크롤 바를 지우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밑에서도 필요는 없으니까 스크롤 바에 해당하는 스크립트도 지워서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네, 그럼 밑에가 사라졌죠? 사라졌고 음, 색깔을 바꿔볼게요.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도구 더보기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클릭하고 여기 동그라미를 찍으시면 돼요. 동그라미. 지금 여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의 동그라미 색깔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액티브가 되어 있어요. 액티브. 네, 지금 이 배, 여기, 아니, 지금 여기 있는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pagination이 액티브여야 됩니다. 액티브. 네. 중요한 점은 여기 액티브일 때, 만약에 제가 다른 거를 찍으면 지금 액티브가 아니죠. 네, 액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액티브일 때를 정확하게 생각해서 클릭한 다음에 다시 눌러서 네, 이렇게 액티브일 때, 액티브일 때를 확인해 보면 밑에 swiper pagination bullet active일 때 백그라운드 컬러를 이 색으로 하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줄을 복사해서 이 줄을 복사해서 사실은 그냥 덮어쓰기를 하는 거긴 합니다. 여기 우리가 만든 스타일 시트 스타일에다가 구 번 줄에다가 넣고 사실은 백그라운드 컬러라고 하고 background color 하고 색깔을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색깔이, 아, 여기가 흰색이고 흰색이고 나머지는 불투명도가 들어가 있는, 네, 그냥 색깔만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active 가서 그냥 흰색으로 삼 에프에프에프를 넣으면 흰색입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하면 지금 배너가 없어가지고 티가 안 납니다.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네, 여기 티가 나죠? 네, 여기 지금 네, 흰색입니다. 아, 색깔이 나오는 건 이 배너가 아마 저희 밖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안으로 넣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이거 조금 이따 볼게요. 어, 사실은 크기도 가능하긴 할 것 같고요. 어차피 동그라미니까 active일 때 이런 것도 되려나요? transform으로 해서 스케일을 일 점 이 정도 늘리면 잠깐 티가 안 나니까 잠깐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얘만 커지죠? 직접적으로 내가 width 값을 넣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transform 변형으로 해서 크기를 일 점 이 배를 늘리겠다, 아니면 일 점 일 배로 늘리겠다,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여기 왜냐면 여기 슬라이드 배너가 살짝 커졌죠? 여기 동그라미가 살짝 커졌기 때문에 저도, 저도 한번 키워본 겁니다. 더 키우고 싶으면 일 점 이로 이렇게 해도 되고, 뭐 기존의 동그라미가 너무 크다 싶으면 여기 사실 여기 width 값 자체를 바꿔도 되긴 합니다. 뭐 십, 당연히 높이 값도 십, 너무 크면 여기가 삼, 여기도 삼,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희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똑같이 하려면 여기 swiper pagination bullet을 가져와서 width 값과 높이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width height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네, active일 때 transform만, active일 때 transform만 가져오면 되죠. 이렇게. 네, 사실은 이거 swiper를 여러 개 쓸 거면 사실 이 클래스명도 바꿔주는 게 좋은데 지금 저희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제가 이름을 안 바꾸고 하는 건데 나중에 하실 분들은 여기 이름을 네, 클래스명을 바꾸시면 좋아요. 뭐 이렇게 메인 슬라이 swiper 이런 식으로. 아무튼 일단 최대한 쉽게. 그래서 여기 버튼도 했고, 아, 좌우 버튼 에프십이 누르고 화살표 누르고 좌측.
이렇게 하니까 칼라 값이 바뀌긴 했습니다. 칼라 값이 바뀌었고, 지금 보면 이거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쓰고 있네요. 어, 이미지를 쓰고 있어서 이미지를 지우고 하려면 좀 복잡한데, 음, 어떤 방법이 있을 건지. 사실은 아이콘들을 불러와서 해도 되기는 하는데 얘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냥 이렇게 넣긴 했네요. 이렇게 넣어볼까? prev에다가 prev 자체에다가 이렇게 오십, 오십에 이거는 한 십, 십에 이십 정도밖에 안 돼. 십에, 십에 이십. 네, 나름 비슷한 것 같죠? 네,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코드를 클래스를 저는 이렇게 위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일단 여기 있는 이 화살표, 화살표는 이 아이콘을 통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아까 아이콘 크기를 밑에서 보고 width 값을 십 픽셀, 뭐 십 점 몇이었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넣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필도 샵 에프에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넣고 그 다음에 실제로 덮고 있는, 덮고 있는 친구들, 덮고 있는 친구들은 밑에 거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좌우, 좌우, 좌우로 그 이전 다음, 이전 다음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클래스명을 가지고 와서 같이 넣는 거죠. 칼라가 백그라운드 에이치비에이 음, 사실 이렇게 background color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Background, background color. 요 알지비에이는 사실은 요 샵 에프에프에프가 사실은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RGB 이오오, 이오오, 이오오이긴 합니다. 원래 이건데 십육 진수로 쓰면 에프에프에프거든요. 이거 사실 F가 여섯 개인 거죠. 그래서 원래 샵 세 개로 줄여서 써도 되고 이 샵 F 여섯 개는 사실은 RGB 값의 이오오, 이오오, 이오오다. 근데 A를 쓰는 거는 A라고 하는 거는 알파 값이어서 여기 투명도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영이면 아예 안 보이고 일이면 그냥 흰색입니다. 영 점 삼이면 영 점 삼만큼만 그 흰색이 나오, 불투명도가 나오겠다는 거죠. 삼십 퍼센트만큼만. 그래서 이 불투명도를 넣고 싶으면 알지비하고 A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고, 지금은 영영영이라고 하는 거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그래서 원래는 검정색이 검정색인데 A 값 투명도를 영 점 삼만큼 넣겠다는 뜻인 거죠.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고, width 값, 너비, 그리고 높이 값, 그리고 백그라운드, 아니 백그라운드래. border radius는 모서리를 깎아주는 건데 모서리를 그 둥글게 만들어주는 기능이거든요. 이것도 뭐 포토샵이나 미리캔버스나 다른 툴들도 보면 이 모서리를 둥글게 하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픽셀 값이나 다른 걸로 넣어도 되지만 오십 퍼센트를 넣으면 완전 동그래지거든요. 또 마치 모서리가 깎이고 깎이고 깎여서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에는 다 깎여서 결국에는 동그라미 원이 만들어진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장 누르고 저장 누르고 새로 고침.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왜 안 되는지 동그라미는 잘 만들어졌고 이 안에 있는 아이콘이 아직 크기가 안 바뀌었습니다. 이 크기를 보면은 아, 내가 만들었던 클래스 swiper 내비게이션 아이콘보다 얘가 다 취소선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안 먹히고 여기 위에가 먹혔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우선순위가 여기보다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적용이 된 거예요. 어, 이거를 그대로 얘보다 우선순위를 넣어줘도 되고 아니면 important라고 하는 걸 넣어줘도 되는데요. 저희는 어떤 게 더 나을지 보겠습니다. 아니면 여기 있는 위에 있는 클래스 값을 넣었을 때 되는지 보겠습니다. 아니면 한 칸 더 넣어야 돼서 일단 여기 하나만 하나만 해보고, 오, 네. 이렇게 먹히기는 한 상황. 아마 저 파란 거는 아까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한 거는 swiper 버튼, prev 이전에 왼쪽에 있는 그 곳에 아이콘을 이렇게 하라는 거기 때문에 그럼 한쪽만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한 칸을 띄우면 예를 들어 뭐 홍길, 어, 서울시 관악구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또 복사해서 양쪽으로 하고 싶으면 쉼표를 누르고 next를 넣어서 왼쪽, 오른쪽 아이콘 둘 다 이 씨에스에스 코드가 적용되도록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있는 이미지만 안에 있는 이미지만 삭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에스브이지가 생성을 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 이미지 값을 네, 아까 봤거든요. 아까 봤는데 막상 찾으려니까 잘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음. 여기 지금 음, 여기 백그라운드 이미지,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백그라운드를 none으로 하면 되려나? 네, 백그라운드를 그냥 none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뭐 없는 것 같아서 prev와 next만 사실은 먹혀도 되니까 아까 만들어 놓은 것에 이렇게 background none을 추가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버튼이 만들어졌습니다.